안녕하세요. 무인입니다. 저는 기도만을 다니다가 어느 날 보이지 않는 분, 즉 신께서 사업의 문을 열어줘 직장을 다니며 일을 하면서 생활하고 조금씩 모은 돈으로 제가 귀촌을 할 땅을 구하기 위해서 유튜브로 또한 네이버 경매 사이트를 보면서 전국의 곳곳을 다니면서 땅을 봐서나 제가 생활하고 조금 모은 돈으로는 역부족으로 제가 구하조, 구하고자 하는 땅을 구할 수가 없었던 차에 우연히 보이지 않는 분의 도움으로 또한 아는 제자님의 소개로 태백시 동점동이라는 곳, 즉 버섯 시설이 되어 있는 곳으로 귀촌을 하게 되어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버섯 농사를 지어보지는 않았지만은 여주 가서 사십 시간 교육을 받고, 그러나 실전의 경험이 없기 때문에 마음은 정말 내가 버섯 농사를 할 수 있을까 하고 걱정을 많이 하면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은 제게 행운이 들어서 옆에 같이 농사를 짓고 계시는 사장님께서 버섯 농사를 오래 지으셨고 전문으로 지으신 분이 옆에 살고 계셔서 저는 이사 온 후에 그래도 마음에 안심을 가지게 되면서 그분한테는 죄송하지만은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고 앞으로도 받아야, 받아야 될 그런 행국이지만은 물론 그분한테는 구차한 <laughs> 존재가 되겠지요. 하지만은 제가 또 그만치 도움을 받는 만큼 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을 할 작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와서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여기를 인수해 주실 분과 여, 옆에 계시는 사장님 부부의 덕분으로 또 부부의 가르침으로 느타리 버섯 종균까지 지금 넣어 놓은 상태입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그분의 도움을 받아 제가 노력을 하고 해서 좋은 버섯을 수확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을 할애해서 신에 고통받는 분들, 또한 빙의 환자들의 제하고 인연이 된다면 그분들을 위해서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귀촌한 초보 농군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